문제풀이 스킬을 알면 십 초 이내에 해결 가능한 방법들을 제시하려고 하는데요. 출처는 올해 수능 완성이고요. 자, 이, 이런 문제의 핵심 뭐냐. 보통 이제 이런 게 일, 이, 삼, 사 번 이런 데 나오긴 하지만 조금만 up 시키면 십 번까지도 될 수 있죠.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x제곱에 이엑스, 그리고 이 상수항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뭐 x를 뺐다고 할게요. 자, x를 뺐다고 합시다. 보통 이제 이런 류의 문제를 푼다고 하면 이걸 유리화를 하겠죠. 유리화를 할 거예요. 이렇게 유리화를 할 거고, 여기 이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실제로 여기는 필요가 없는 애예요. 어차피 x가 무한히 간다고 했을 때 여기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딱 봐도 알겠죠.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과적으로 여기는 의미가 없다. 여기만 중요하다. 근데 루트를 벗고 나올 것이다. 아, 그러면 빨리 푸는 방법으로 얘를 그러면 얘 중심으로 해서 아마도 x 플러스 일의 제곱인데 루트 했으니까 이거 근방으로 갈 거란 얘기예요. 일, x 플러스 일. 어차피 무한히 가는 거와 상관이 있진 않으니까. 그러나 이 부분을 강조해 보면, 어, 이 부분을 강조해 보면 어쨌든 얘는 x 플러스 일, x의 주변일 거다. 근데 루트 씌웠으니까 이렇다는 얘기죠. 그럼 이렇게 딱 빼면 일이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이걸 적용해서 이 문제풀이로 바로 간다면 얘는 분명히 여기가 에이엑스잖아요. 그럼 여기는 x 플러스 이분의 a 근방의 어떤 녀석일 거다. x 무한히 갈 거고요. 그러면 이것과 이것을 빼서 극한값이 있으려면 얘네가 사라져야 되잖아요. 따라서 a는 반드시 일이 돼야 됩니다. a가 일이 되면서 여기가 사라질 거고요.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 빼기 b, 그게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b는 이분의 오다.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류의 문제들, 우리가 여기가 x제곱, 그리고 여기가 뭐 px 플러스 q, 또 여기는 뭐 x제곱에 rx 플러스 뭐라고 할까 피큐알에스 이렇게 되면 이런 류의 문제를 풀 때 여기에 집중해라. 여기에 집중하면 이분의 음, p 이렇게 보면 되고요. 여기는 x 더하기 이분의 r 사라져서 아, 여기가 중요하구나, 일 차 계수 중요하구나, 이분의 p 마이너스 r. 공식을 외우자는 게 아니라 어, 간단한 문제풀이 스킬을 좀 이용하면 좋지 않겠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보면, 그 다음 문제를 보면요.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면 x가 일로 가는 상황에서는 무한히 x가 일로 가는 상황에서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삼으로 가죠. 아, 그러면 이런 상황일 때 x가 일로 갈 때 f라는 애는 뭐 a라고, a로 가고 얘는 b로 가겠구나. 뭐 이런 정도로 분류한 다음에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인데 걔가 삼으로 가잖아요. 아, 그러면 이거는 삼 플러스 a로 가겠구나. 얘는 삼 플러스 b로 가겠구나. 뭐 이런 정도로 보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리고 a 더하기 b는 어디로 가는 거야? 삼으로 가는 거고, 그런데 삼 플러스 a는 이십사 플러스 팔 비로 가는 거고, 일단은 어떻게든 손이 좀 덜 가는 애. 그럼 얘는 삼 마이너스 b로 갈 테니까 육 마이너스 b로 가겠구나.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십팔이 구니까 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로 가겠구나. 그럼 얘는 오로 가겠구나. 빼기 하면 칠로 가겠구나. 이런 정도로 최대한 간단하게 좀 표현해주면 좋지 않겠냐 라는 거죠. 뭐 기본형으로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요. 기본형으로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x가 이로 갈 때 얘가 영으로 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두 가지로만 분류하면 돼요. 두 가지로만. 자, 두 가지로. 자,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x제곱이 되어서 날라가지고 그 다음 십으로 갔다. 아, 그러면 이거를 십 엑스 마이너스 이 이게 가능하겠다. 자, 그게 아니라면 이라고 해서 이제 또 다른 게 있겠죠. 여기서 끝나면 뭐 너무 좋은 문제가 되는 거죠. 본인 입장에선. 자, 그런데 이게 에프 삼이 삼이 될 수 있는가? 삼이 될 수 있는가 봤더니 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는 아니겠구나. 이러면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주어진 수식을 최대한 우리는 활용해 보자. 아, 그러면 이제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는데 이걸 이런 식이 딱 나왔어요. 그러면 아, 에프엑스와 삼이 만나는 지점이 하나가 삼이구나. 그리고 또 다른 것은 모르겠다. 이렇게 딱 해준 다음에요. 이렇게 모르겠다 해준 다음에 어떻게 하면 수식을 간단하게 할 수 있냐 이거죠. 일단 두 가지 정보를 뽑아내야 됩니다. A와 K를 구해야 되니까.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x에다 이 집어넣었다. 즉 어, 에프이는 마이너스 사겠구나. 그리고 주어진 정보 에프 삼은 삼이구나. 이건 뭐 이미 썼으니까. 자, 그러면은 에프이가 마이너스 사다. 일단 이거부터 해주면요. 자, 근데 그렇게 하려고 봤더니 그러면 곱하기 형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제 최적화된 방식을 잘 찾아야겠죠. 분자식이 지금 이, 저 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이 방식보다는 에프엑스 플러스 엑스제곱이라는 애가 최고차항 계수 좀 a로 설정했죠. 그래서 뭐 이를 갖고 있고, 왜냐면 이런 유리식의 형태에서는 되도록이면 유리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좋습니다. 유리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냥 이걸 통으로 잡아서 얘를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설정해서 문제를 풀게 되면 이거를 분자로 넣어서 이게 약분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에이엑스, 이제 x가 이로 갈 때 뭐가 되냐면 여기 이 마이너스 케이로 가서 그게 십이다. 이게 첫 번째로 되고, 두 번째로는 에프 삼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 삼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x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그렇죠? 여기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구, 여기 십이라고 쓰고요. 삼 집어넣어서 a 삼 마이너스 k, 이거 딱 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또 나누고 싶은 생각이 들죠. a는 영이 아닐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육분의 오가 될 것이고, 그럼 여기는 십이 마이너스 육 케이가 십오 마이너스 오 케이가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삼이 돼서 여기가 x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어쨌든 답을 빨리 내는 것이 저는 목표예요. 현재 a가, 네, k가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가 되고 여기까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이런 형태로 뽑을 때 유용한 거는, 이거는 보통 접선의 기울기 같은 거 할 때 좀 유리하고요. 지금처럼 어떤 함수값을 찾는다는 것은 그냥 함수식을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함수식을 찾는 거 할 때는 어, 지금처럼 이 특히 극한 유리식으로 나왔을 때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갖고 있다, 이런 형태로 표현하는 것이 문제풀이 속도를 좀 더 어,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다.